AWS Lambda가 가장 좋은 점은 서버가 필요 없고 호출할 때만 실행된다는 거죠. 게다가 한 달에 100만 번이 무료입니다. 안녕하세요. 웹개발 ALLSSU입니다. AWS Lambda는 서버를 만들거나 서버에 접속할 필요 없이 원하는 언어로 코드만 작성하면 동작하는 서버리스 컴퓨팅 서비스입니다. 서버가 필요 없다는 건 우리가 개발한 프로그램을 바로 실행해보고 배포해서 서비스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Lambda를 사용하면 runtime이라고 부르는 개발 환경은 자바, Node.js, 파이썬, .NET, Go, 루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AWS Lambda에서 컨테이너 이미지를 실행시킬 수 있는 기능도 추가됐습니다. Docker로 이미지를 만들면 Lambda가 그 Docker 이미지를 컨테이너로 실행할 수도 있게 된 거죠. AWS Lambda는 쉽게 말해 함수입니다. Function, Lambda를 실행하면 우리가 작성한 함수가 동작하고요. 함수에는 우리가 원래 코드를 개발하듯이 예를 들어 데이터베이스에 데이터를 추가하고 조회하거나 API로 호출해서 여러 정보들을 통신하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발한 AWS Lambda 함수는 여러 AWS 서비스를 연결하고 특정 이벤트를 통해서 함수가 실행되게 하거나 원하는 시간에 실행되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API Gateway를 앞에 붙여서 API 기능을 만들거나 SQS 같은 queue 서비스에 데이터가 들어오면 트리거를 통해서 Lambda가 실행되게도 할 수 있습니다. Lambda에서 다른 Lambda 함수를 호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뭐 물론 가장 간단하게는 우리가 처음 코딩을 배우듯이 Hello World를 출력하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서버를 만들 필요 없이 마치 서버가 없는 것처럼 컴퓨팅 서비스를 사용한다고 해서 이러한 기술들을 서버리스 컴퓨팅이라 부릅니다. 그리고 기능 및 함수 단위로 서비스를 한다고 해서 Function as a Service, 서비스형 함수, FaaS라고 읽나요? 이러한 Function as a Service는 AWS에서는 AWS Lambda, 구글 클라우드에서는 Cloud Functions라는 서비스로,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에서는 Azure Function이라는 이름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레고 아시죠? 이 레고 모르는 사람 찾기가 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러한 서버리스 컴퓨팅 서비스를 잘 사용하는 회사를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레고가 있습니다. 레고의 공식 쇼핑몰은 대부분의 서비스가 AWS Lambda를 포함한 서버리스 서비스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020년 기준으로 150개 이상의 AWS Lambda Function과 API Gateway, SQS, SNS, DynamoDB 같은 서버리스 서비스들로 아키텍처를 구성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서버리스 서비스를 통해 레고 같은 엄청난 쇼핑몰을 운영한다는 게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AWS Lambda를 바로 써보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AWS Management Console에 접속합니다. AWS 계정이 없다면 계정을 생성해 주시면 되고요. 상단 검색창으로 AWS Lambda에 들어가서 함수 생성을 클릭합니다. 함수 이름을 지어준 다음에 runtime에는 여러분들이 사용하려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선택을 해주시고 함수 생성을 클릭합니다. 기본적으로 예제가 만들어지는데 테스트를 누른 다음 이벤트 이름에 테스트를 입력하고 실행해 봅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status code 200으로 정상적으로 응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엄청 간단합니다. 우리는 여기에 기능을 추가하거나 다른 서비스들을 연결해서 아키텍처를 구성해 갈 수 있습니다. 이 서버리스 컴퓨팅 서비스인 AWS Lambda의 장점과 단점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을 보자면 먼저 빠른 개발이 가능해집니다. 서버를 실행하거나 관리할 필요 없이 서비스를 하는 코드에만 집중하고 여러 개의 AWS Lambda 함수를 통해 작은 기능 단위로 개발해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 비용적인 부분도 장점인데 AWS Lambda는 사용한 만큼만 지불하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합니다. EC2 같은 서버들로 웹 서비스를 하면 24시간 내내 서버를 기동해야 하지만 AWS Lambda는 함수를 호출한 횟수와 이 메모리 크기에 대해서 비용이 청구됩니다. 중요한 건 매달 적절한 메모리 용량을 포함한 100만 건에 대한 호출은 무료이기 때문에 마구마구 써도 한 달에 100만 번까지는 무료입니다. 단점이 있다면 cold start에 대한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함수를 주기적으로 호출하다가 오랫동안 실행하지 않거나 갑자기 많은 요청이 들어왔을 때 함수 실행이 지연되는데요. 이를 cold start라 부릅니다. 해결 방법은 warmer를 통한 주기적 호출을 사용하거나 2019년 말에 생긴 Provisioned Concurrency 옵션을 통해서 함수의 동시성을 부여하는 방법들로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AWS Lambda를 알아봤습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구글에 AWS Lambda를 검색하신 후 개발자 가이드를 참조하시면 Lambda를 사용하는 더욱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구독을 통해서 많은 웹개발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즐거운 웹개발 되세요. 감사합니다.